갑니다. 3, 2, 1. 2, 1. 오! 뭐야! 우천이 방송할 때 우천이 거 밑장 빼려다가 제가 밑창이 빠지고 곱창이 다 빠졌어요. 그냥 오늘 방송하려고 가지고 있던 다이아 70만 다이아를 전설 스킬 4번 그리고 전설 변신 3번. 아마 우천이 방송에 멘트 봤을 거야. 3번만 더 실패하면 이제 전설이 확정으로 나오거든. 전설 스킬은 거의 40번 실패했을 거예요. 40번 정도? 안 떠. 오늘 열려가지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다이아를 다 썼네. 방송할 때 쓰려다가. 아 맞다. 그리고 우리 안정희 형님 신화성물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저도 3개월 차에 신화 변신의 신화 성물이었거든요. 풀신화는 아니었어요. 4개월 차 되면서 풀신화를 했는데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지금 풀신화를 뽑으신 거예요. 거의 뭐 유일무이할 정도로 리니지 역사상 가장 빠른 삼신화입니다. 여러분들 리스펙 해주셔야 되고, 예, 인정합니다. 자, 일단 5만 10층 전투 한번 가볼게요. 자, 저희 지금 연합원분들, 예, 이 불도그 한번 믿고 10층 주문서 곱창 한번 뽑아보세요. 자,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예, 맞습니다.
연합분들, 적들은 지금 충줌이 후달려요. 쟤네도 곱창까지 뽑힌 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일단 올베르 합니다. 전원 베르, 저 믿고 베르 하십시오. 회복신녀 B로 오세요. 풀 버프 받으시고. 6, 7, 8, 9, 10은 절대 내줘서는 안 됩니다. 적들 어느 정도야 인원이? 멘트 해봐.
10파티 정도 있었습니다.
최대한 다 붙어보자. 몇 파티 정도 되나 한번 세봐. 은범아.
7파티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합류된 캐릭터 더 합치면 8.
자, 올라가서 밉시다.
네.
자, 민 돌려. 법사는 한 타이밍 늦게 올라오는 거야. 알았지? 총사들은 올라가자마자 6시로 대시 누르세요. 아시겠죠? 3, 2, 1. 날러. 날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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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러. 날러. 까, 까.
찍고 있습니다.
다 조져, 조져, 조져. 보이는 거 조져. 마이크에 나 지금 깔끔히 안 보여.
네.
할만해, 할만해.
창수 찍고 있어요. 몇 파티?
밀자. 밀자, 우리 이거 밀자.
창수 찍는 중. 저희 안정이 찍거든요.
다 올라와.
안정이 징 찍어놨어요. 안정이 징.
바로바로 와. 많이 밀었어. 애들 싹 다 죽이고 있어. 거의 다 밀었다, 거의 다 밀었다, 거의 다 밀었다, 거의 다 밀었다.
빠르게 킬 밀던가?
자, 법사들 힘 좀 내.
빠르게. 올라가, 바로 올라가.
백업해, 자기 캐릭들.
네.
자, 그만 올라와, 그만 올라와. 자, 한 번 더 올라갈 거야.
준비, 준비, 여기.
애들 많이 날렸어. 날러, 날러, 날러요, 날러, 날러.
알겠습니다. 징.
계속 마이크해, 계속 마이크 해줘.
저희 파티 지금 안정이 찍고 있습니다. 안정이 찍어야 돼요. 안정이 넘겨볼게요. 일단은 안정이만 넘겨도 저희 확실히 더 죽거든요.
바로 민중 줘라.
해 모아주세요. 1시 쪽에 있어요. 11시 쪽에. 11시 쪽에 안정이.
바로 민중 줘.
일단 넘어갔습니다. 살아계신 분 마이크 좀 해주세요.
야, 그만 올라, 그만 올라. 거기 있는 사람 죽지 마, 배래. 자, 전부 5층으로 갈게요. 지금 이거 문제가 있다.
자, 형님들
분명히 얘기했잖아. <laughs> 주문서 준비해놓으라고. 이거 인원이 너무 안 올라와. 5층 떠있는 대로 가자. 저 희귀 주문서 나왔잖아, 지금.
김이상공한테 먹자 당했네.
<laughs> 진짜 족밥이다. 결국에는 님쟁이가 이기는구만.
아,
<laughs> 징 좀 찍어줘.
자,
딜, 딜.
야, 나 미원 없냐?
그거 봤어요. 그냥 골고루 돌려주세요. 보라 타신 분 있는 거 봐서 있는 거 같은데 지금 마이크 안 되시는 분 중에 발견한 거 같은데.
저희가 다 먹었어요. 아엘 스킬하고 성물, 희귀 성물.
오케이, 고생들 하셨어요. 우리 그 9층 10층 좀 가자. 이따가 10층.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저기야, 까리야 다이아 좀 줘봐라. 당연히 뭐 폭젠 통제 같은 경우는 저희만 죽이는 게 아니라 다른 라인들도 다 똑같이 합니다. 구서버를 가도 마찬가지고 리부트 월드 말하는 섬 윈다우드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부분들 좀 여러분들 양해 좀 부탁드리고, 진정한 우리 구독자 불도그 팬이라면은 저희 쪽으로 오시면 불미스러운 일이 서로 서운한 일이 안 생깁니다. 같이 게임을 하면 되는 겁니다. 정말 어렵지 않죠? 그냥 시금치님 그만하시라고. 그 얼마나 그 보기 싫은 행동입니까? 뿌잉이가 괴롭혀요, 뿌잉이가 쳐요. 이거 또 그러네. 딸려는 괴뿔 내 없는 년아. 아우 진짜 형들 게임이잖아. 그냥 즐기면 되지. 자, 전체창을 하지마. 정말 창피한 거야. 왜 전체창을 해? 아니 두드려 맞으면 가서 패면 되잖아. 혼자 못 패면 친구들 부르면 되잖아. 나이 40 먹고 면도도 안 해갖고 수염 4시 수염 나가지고 배때지 이만큼 튀어나와갖고 그냥 운동은 안 해갖고 다리는 존나 옹골리 형태 다리에 빼싹 말라가지고 이러고서 채팅으로 도구형 도구형 이러면서 약 올리고 에라이 같은 새끼 틀리 딱 대봐 일로 와봐. 아이 씨발 새끼야. 에 어? 자, 우리 친애하고 우리 존경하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제가 좀 잠시 또 극대노를 했어요. 죄송합니다. 너무 답답해가지고. 그냥 리니지는 <laughs> 센 놈이 장땡입니다. 센 년이 장땡이고 제가 어떻게 도움을 못 드려요, 형들. 부탁 좀 드릴게요. 그냥 재밌게 놀고 스트레스 받으면 그냥 게임 지우세요. 왜 스트레스 받으면서 하십니까? 그냥 지워버리면 됩니다. 맞지 않습니까? 많이 올라왔네. 6개. 두 번 도전할 수 있네. 스킬로 가자 그러면 뭐. 이 이머전시 케어 때문에 안정이 형을 못 날려요. 목숨이 2개입니다. 이게 생존기인데 피가 졸라 차요. 이거 하나 있고 없고 차이가 메인 캐릭한테 엄청 중요하거든. 쟁할 때. 얘랑 스턴이랑.
요거는 주말에 하는 게 아무리 봐도 이건 맞아.
맞습니다, 형님. 패키지로 싸게 할 수 있으면 싸게 해야죠, 형님.
지금 고급으로 생으로 하는 것보다 얘들아 저거 토요일날 저녁 9시까지 기다려갖고 이게 무조건 맞지 않냐?
예, 저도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생 다이아로 40만 다이아를 저기다 쓰는 것보다 저거 주말에 하고 어차피 전수 도전하는 게 맞아. 두 번 한 방에 차라리 가보자. 믿는다 진짜로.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이틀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그때 겹쳐졌었거든요. 겹쳐지면 좆되는 겁니다 그냥. 자, 갑니다. 오케이, 아덴 성당 콜! 가자. 3, 2, 1. 아, 진짜 씨발. 아, 야, 저 나한테 왜 이러냐. 아, 진짜 이거 너무한다. 야, 이게 어떻게 겹쳐진다 또. 전수 두 개가 나올 확률이 말이 안 되잖아. 11% 11%인데 11% 11%가 겹칠 확률이 몇 프로야?
뭐 모두 성공할 확률이 1.4%입니다, 형님.
이건 뭐 솔직히 볼 필요도 없잖아요. 아예 전설이 없네. 빨간 것만 있네. 아, 진짜. 아, 이거 게임 할 맛이 너무 뚝 떨어진다. 이게 진짜 가능한가? 자, 전설템 25만원 올리시면 삽니다. 지금 하나. 뭐 악장이나 비수나 론드나 아무거나. 그냥 연금 한 방으로 갈게요, 형들. 근데 올라갔어도 벌써 올라갈 시간이긴 한데. 아, 씨발. 그냥 이거 사버릴까? 아, 씨발. 모르겠다. 그냥 사버려. 신시여 도와주소서. 너무 깊습니다. 일단은 1tier템이 나오면 다 좋아요. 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뭐가 나와도 돼. 단 2tier는 무조건 옷이 총이 나와야 돼. 아니면 다시 돌려야 되기 때문에. 그죠? 갑니다. 3, 2, 1. 글루디오 전설연금 다섯 번째입니다. 좆됐다, 씨발.
와, 씨. 보라색 번개인데, 개가, 와.
나의 종을 방해가 되지 말아줘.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
어?
나의 종을
이게 맞잖아. 악장 25에 올라왔다고요? <laughs> 아, 씨발, 5분만 참으면 3만 다이아인데, 아, 나, 아, 진짜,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5분만 참을걸. 뭐가 멘징 찬스야. 아니, 지금 이거 하려면 깡충으로 해야 돼. 거래소 다이아도 없고, 중요한 건 돈도 없어, 근데. 잠깐만요. 요거 전설 연금을 한번 형들 해볼게요.
주님 멤버십
잠깐만, 형들. 담배 한 대만 금방 피고 올게. 그래, 가보자. 반반씩. 반반으로 갑니다. 아, 예전에 한번 언제야? 3월 27일 날 한번 했던 형님이거든?
쿼츠 2,000원 감사합니다.
내가 450, 시청자 형님이 400. 오늘 또 한번 하자고 하니까 가봅시다. 아, 씨발 긴장된다. 뭔가 나올 것 같다, 렌즈야. 어?
예, 형님. 형님 근데 야히나 이거 나오면 아예 못 쓰지 않나요? 야히는 나와도 못 쓰잖아. 계륵이잖아. 전비 20개 들어가니까. <clears throat> 삼지창 옆에 두고 굴비하자고요? 아니 솔직히 형들 다른 것도 괜찮은데 1tier 장비 뭐 나왔으면 좋겠어요.
야, 나올 때 됐다. 근데 진짜. 자, 악장 일단 사놨고, 데몬의 부츠 하나, 얼음여왕 샌들 하나, 신발을 넣습니다. 옛날에 형들 내가 여기 집행 질렀던 데인데, 이 자리 아시는 형님들 딱 요 위치에서, 이 자리 아시는 형님들은 진짜 고인물이다. PC리니지에서 아무도 못 발랐던, 예, 생방송 라이브로 집행검을 강화했던 그 장소.
나의 종을 마시려 방해가 되지 말아줘.
이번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청자분이랑 쌍관이기 때문에 이게 영웅템이 다시 나올 확률보다 전설 5시가 나올 확률이 더 높습니다. 일단은 멘징은 또 전설템이 나오는 것인데요. 갑니다. 3, 2, 1. 어? 뭐야!
와, 씨, 진짜 이게 뭐야. 아, 신화번개인데.
와, 노란 색깔. 아, 존나 아깝다.
야, 오시도끼가 웬 말이냐, 이게 진짜.
야, 아니 야이 나온 줄 알았어요, 형님.
야, 뭐뭐 있었냐? 야이, 각방, 단도. 와, 1tier 템 2개 들어있었는데, 씨발, 오시도끼가 나온다. 야이 나오면 형들 좆된다니까? 야이가 나오잖아요. 이 서버에서는 그냥 계륵이에요. 전비 20장이 필요한데, 그것도 야이가 2개 있어야 되고, 아무 의미가 없어. 이게 좋아할 일이 아니라, 이러면 또 돌려야 되는데, 형들. 아까 여섯 번째라고 했나? 그럼 이게 일곱 번째라는 거네. 야, 일곱 번째 무게 77%. 이거 뭔데? 야, 일곱 번째 무기 7검에 77%. 7777, 7포카.
셀프 카드.
씨발, 이거 느낌 있다. 얼음여왕 지팡이 하나에 매력적인 샌들. 얼음얼음으로 갑니다. 2tier 오시도끼 1얼지와 1 얼음여왕의 샌들 들어갑니다. 3, 2, 1. 다시 연금 하나 봐라, 진짜 내가. 아, 웃지마, 개새끼야. 와, 근데 진짜 가혹하긴 가혹하다. 너무 가혹하다. 어떻게 이렇게 단 하나가 안 되냐. 신화 1tier 뜬 거 빼고는 그냥 완전히 그냥 캐릭이 개씨 병신 캐릭이네. 호창을 이거를 지르는 거는 굉장히 바보짓이죠, 형님들. 얘는 이미 구검으로 이거 써있는 건데 안전인첸으로 나중에 그걸로 할 수가 있잖아. 장인주문서로. 내가 알려줄게. 이걸 안 하는 이유. 아무리 열려도. 만약에 내가 지금 강대기로 구를 질러, 형들. 그럼 얼마 버는 장사 같아요? 장인주문서로 성공할 확률은 5%입니다. 그러면은 장인주문서 한 장당 가격을 우리 신서버에서는 약 200에서 300 정도를 잡아요. 200에서 300. 그러면은 보통 내가 과금러야. 구전설검의 장인을 바를 때 20장이 기대값인데 20장을 놓고 바를까? 아니지. 우리는 그것을 가격을 10장 가격밖에 안 쳐줍니다. 과거에 구섭에도 그랬고 신섭도 마찬가지예요. 구검하고 10검 가격은 장인주문서 10장 차이입니다. 이해하시겠어요, 여러분들? 장인주문서 10장 차이라고요. 그러니까 실제로 내가 이것을 질러서 버는 돈은 1000에서 1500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안 하는 거예요. 만약에 이 장인 주문서 값이 예를 들어서 한 장에 2, 300이 아니라 500, 1000이면 10장 값이면 5천을 벌 수 있는 장사기 때문에 바를만 해요. 한 방에 5천 1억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얘를 질러서 보상을 시검으로 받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실제로 장인 주문서 가격을 그렇게 안 쳐줍니다. 리니지를 오래 해본 사람들 알아. 과금러들은 알아. 지금 내 말을 이해를 할 거야. 무슨 말인지. 게임을 했던 사람들이니까. 그래서 이거를 질러봤자 리스크랑 이게 안 맞아요. 터졌을 때는 7, 8천만 원이 증발하는 것인데 33% 확률로 떴을 때는 1000에서 1500밖에 못 법니다. 그래서 이거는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열려도. 개빠꿈이죠. 저 이거 리니지는 제가 좀 이렇게 보여도 존나게 빠꿈이에요. 내가 게임 컨트롤을 잘한다고는 얘기 안 할게. 지휘를 잘한다고는 얘기 안 할게. 근데 신서버를 너무 많이 해봤기 때문에 신서버에서 좀 빠르게 치고 올라가는 방법을 누구보다 잘 알아요. 제가 한 달 동안 계속 랭킹 1등이었잖아요. 이 레벨도. 드상 안 먹고 나서 내가 따인 거지. 진짜 빠꾸면 리니지 안 한다고? 맞습니다. 진정한 레알 빠꾸미는 리니지를 안 하고 <laughs> 이렇게 방송으로 보면서 대리만족을 하죠. 정확합니다. 잠시 좀 목이 막혔네요. 너무 팩폭을 맞아가지고 지금. 돌격 집중! 둘, 셋, go, 땡겨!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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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go! 다이! 법사 빼고!